네, 안녕하십니까. 이헌율입니다. 아, 저희 이헌율 티비가 아, 첫 영상을 이제 이천십구 년 가을에 이제 업로드한 이후에 거의 사 년 만에 어, 구독자 만 명을 돌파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. 어, 제가 사실은 부산 시사뉴스를 위주로 해가지고 부산 지역을 중심으로 시사뉴스를 어, 영상에 업로드 하겠다. 그런 이제, 이제 가장 지역적인 게 가장 세계적인 거다 이래가지고 유니크한 어, material이라 이래가지고 제가 시작을 했는데, 처음에는 뭐 아이고 부산 시사 뉴스 가지고 되겠느냐 이랬는데, 사실은 뭐 엄청나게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래가지고 사실은 지금 만 명이 되었습니다. 부산에서 사실은 이 재미없는 시사 뉴스가 만 명이 된다는 건 참 힘들죠. 무슨 먹방도 아니고 무슨 여행 그 유튜브도 아니고 사실 힘든데, 저는 막 꾸준하게 그냥 거북이 걸음으로 하루에 뭐 다섯 명, 열 명, 아니면 한 명, 두 명 이렇게 구독자 수를 늘려가면서 거의 칠백만 두 개의 그 동영상 유튜브를 올렸습니다. 그것도 뭐 제가 큰 기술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, 어, 이 핸드폰, 스마트폰 하나로 녹음도 하고 편집도 하고, 그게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기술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. 제가 나이가 이제 육십에 시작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어려웠던 것도 있었죠. 사실 제가 이제 좀 더 잘해보려고 프리미어라는 프로그램도 공부도 해보고 했는데, 사실은 제가 하기에는 너무 어려웠고, 또 육체적으로도 또 제가 이 눈을 너무 작은 글자를 보니까 힘들고도 해서 그래서 폰으로 계속 했는데, 폰으로 하는 영상이 뭐 불 좀 이렇게 여러 가지 좋지 않았지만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 <laughs> 좋게 봐주셔가지고 어, 이렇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그야말로 거북이 같이 올라간 거죠. 한꺼번에 쭉 올라간 건 없습니다. 사실은 돌이켜보면 제가 처음에 할 때는 이제 호주에서 이제 우리 애들 그 있을 때 여행 같이 하면서 찍은 영상을 올렸는데, 그게 캥거루 영상이었죠. 캥거루 영상인데 이게 뭐 어떻게 된 게 이제 노란 딱지가 붙어가지고 오십만 뷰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전혀 없었습니다. 그렇지만 그 뒤에 이제 계속 그 시사 뉴스 쪽으로 좀 하면서 부산 쪽에 있는 여러 가지 뉴스들 어, 모아가지고 올려드리기도 하고, 그에 대한 비판도 하기도 하고, 처음에는 또 정치 쪽으로 어, 해가지고 업로드를 하기도 하고 했습니다만은, 정치는 역시 좀 호불호가 뚜렷하기 때문에 저하고는 좀 맞지 않다. 저도 뭐 정치 성향이 왜 없겠습니까만은 그래도 이건 제가 갈 길은 아니다. 제 개인적인 소신이지 유튜브에서 할 일은 아니다 싶어서 제가 이제 경제 쪽으로, 특히 부동산 쪽으로 쭉 개발 쪽으로, 도시 발, 개발 쪽으로 쭉 업로드를 했는데 그게 상당히 좋은 반응을 얻고 또 좀, 어, 여러분들한테 호평을 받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라이프에서 이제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, 그리고 노소영, 어, 나비 관장, 어, 이혼 소송 관계를 이제 업로드를 쭉 했는데, 저는 뭐 그게 이제 개인 신상 문제이기 때문에 참 조심스러워서 언론 보도된 그 부분만 종합을 해서 올렸는데, 그게 또 많은 분들의 이제 공감을 얻고, 저 역시 이제 가정의 소중함을 계속 주장을 했기 때문에 어떤 이런 부분에서 독자 여러분들의 어떤 많은 호평을 받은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그 업로드한 영상들이 많게는 이십만 뷰, 적게는 만 뷰 이상의 어떤 그 뭐랄까 관심을 보여주시고 해서 좀 이렇게 큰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하여튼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사실은 지난주에 코로나 확진이 돼가지고 상당히 좀 힘들었습니다. 팍스로비드를 이제 먹고 그 오일치를 먹, 오일치를 먹어야 되는데 그게 끝나는 게 어제였습니다. 팔월 며칠이죠? 사일날 끝났습니까? 오일날 끝났죠. 그래가지고 끝나는 날 오후에 제가 이제 마지막 그 오일날 오후에 영상을 이제 이 뭐랍니까, 무량판 그 요즘 뭐 상당히 문제가 많잖아요. 그게 이제 공포, 포비아 관련해서 영상을 하나 올리는 도중에 어, 구독자 수가 이제 만 명을 찍고 만 한 명으로 달려가기 시작했습니다. 저는 뭐 이게 큰 만 명이 큰 의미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뭐 십만, 백만 되는 유튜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만 명이란 게 뭐 대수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할 수도 있습니다. 말을 할 수도 있지만은, 그렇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어, 이게 부산을 기반으로 해서 전 세계를 지향하는 그런, 어, 유튜브인데, 시사 유튜브인데, 좀 어떻게 보면 재미가 없죠. 재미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이 부산 시민들 아니면 또 부산에 관심을 가지는 전국적인 세계적인, 어, 구독자들이 이제 참여를 해주셨는데, 이렇게 하나 둘 올라서 지금 만 명이 됐고, 제가 볼 때는 이제 앞으로 또 좀 가면 이만 명, 그러다 보면 또 올라가겠죠. 올라가고 하는데, 상당히 좀 제가 처음에 영상을 시작할 때, 어, 많은 분들이 좀 반가워해 주시기도 했는데, 드디어 이제 만 명이 됐는데, 뭐 여러분께 특별히 뭐 선물은 없습니다. 없고, 좋은 소식, 좋은 뉴스, 특히 이제 재테크에 관심이 많은 부동산 위주로 해서 지금 엉망이지 않습니까? 지금 완전히 좀 어, 포비아락할 정도로 돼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관심 있게 제가 좀, 어, 전해드리는 그게 전해드리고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는 게 어, 우리 독자 여러분들에게 대한 제가 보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어, 가집니다. 하여튼 이 이헌율 티비가 영상을 처음 업로드하고, 어, 사 년 동안, 어, 많은 분들께서 조언도 해주시고 도와주시기도 했습니다. 했고, 어, 기억에 남는 건 뭐 이제 부산시장 선거할 때 그 후보자 열 명 모두 다 인터뷰를 했죠. 인터뷰를 했고 기억에 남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저 부동산 시사 뉴스 뭐 여러 가지 기억에 남는 부분이 많습니다. 많지만은 지금 이 영상에서 제 자랑하기는 좀 아까운 시간이고 해서 하여튼 찬찬히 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좋은 뉴스, 좋은 소식 공유하면서, 어, 의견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만 명 돌파한 부분 다시 한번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제가 이제 앞으로, 어, 십만 명, 백만 명 구독자를 향해서, 어, 나아갈 수 있게끔 많이 도와주시고, 어, 이 제가 이제 지공 선생입니다. 지하철 공짜 타는 선생인데 지공 선생입니다. 나이가 이제 오십칠 년생이니까 육십육이죠. 근데도 이렇게 이제 일을 하고 있는 부분, 저하고 같은 또래 계시거나 은퇴하신 분들이 조금 뭐라 그럽니까, 뭐 좌표가 될 수 있다고 할까요? 조금 희망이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. 하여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제가 계속 좋은 영상 나름대로 많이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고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구독자 만 명 돌파한 것 여러분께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리면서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